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154장 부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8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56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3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그 십자가와 또 그 이후에 그 모든 하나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행적들을 보면서 우리 마음문이 열려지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주님의 그 크신 은혜가 깨달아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은혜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깊이 깨달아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아리마대 그 요셉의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시는 이 모든 과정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성경에 약속되어져 있는 그대로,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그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를 다 이루어 가시면서 내가 바로 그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서 지켜보는 사람들 두 반응이 있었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이 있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은혜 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은 백부장, 이방인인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가담했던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 또 요셉, 여인들, 이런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입니다. 참 인생은 선택인데 이 긍정적인 선택을 한 사람들은 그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 동안 행하시는 말씀을 보고 또 행하시는 그 몸짓이나 모든 반응을 보면 다 은혜 받게 되어져 있는데 여전히 강팍하게 조롱하고 모욕하고 저주하고 비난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가운데 특별히 달린 행악자들 가운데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에 대해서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39절부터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보기를 바랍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 예수님께서 한가운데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고 예수님 오른편과 왼편에 강도들이 같이 십자가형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네가 그리스도라면 구원할 수 있지 않느냐? 네 자신도 구원하고 그래서 그리스도임을 입증시키고 나도 한번 살려봐라. 이렇게 이제 비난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강도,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비방하는 이 강도를 향하여서 또 다른 강도가 꾸짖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나님 무섭지 않느냐? 말합니다. 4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참 이 사람의 믿음의 눈이 열렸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됩니다. 동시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아는 것 아닙니까? 하나는 뭡니까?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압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너나 나나 죄인 아니냐? 보통 죄인이냐? 우리 큰 죄를 지어서 지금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지 않느냐? 이것은 우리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받는 형벌이다. 죄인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아울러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죄 없는 분인 줄 알게 된 것입니다. 42절에 이런 고백을 하고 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놀라운 고백입니다. 예수여. 복음서에서 예수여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보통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자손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예수여, 예수의 이름이 뭡니까? 구원자라는 뜻 아닙니까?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죄인임을 전제하는 가운데서 주여, 이 죄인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의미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부끄러움 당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예수여, 이렇게 예수 이름을 불렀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이게 놀라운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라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이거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지금 죽어가고 있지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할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십자가에서 매달려서 죽어가고 있지만 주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주님의 나라에서 통치를 하게 될 것인데 그때에 당신의 나라가 임할 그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 나라에 들어가고 싶지만 본인이 지은 죄가 너무 많으니 자격 없다는 생각으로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참 간단한 기도였지만 여기에 구원받을 만한 모든 요소들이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예수여, 저는 주님의 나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왕이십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저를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요청에 대하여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즉각적인 응답이 왔습니다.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 낙원에 간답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분리 아닙니까? 우리 안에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육체와 분리되는 시간을 육체 죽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는 순간 그 영혼이 육신에서 빠져나와서 천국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영원히 있게 됩니다. 믿습니까? 몸은 어떻게 됩니까? 몸은 땅에 묻힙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부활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국에 있는 그 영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와서 죽어있는 이 육신의 몸, 그 안에 무슨 DNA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것과 결합해서 영광스러운 형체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 부활의 때는 언젠가 일어나겠지만 성도가 죽는 순간 그 영혼이 육체에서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예수를 믿는 사람은 천국 갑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지옥 갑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근데 천국을 낙원이라 그랬습니다. 너무 좋은 곳이기 때문에 말로 다 표현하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할 때 너무 좋은 곳이니까 낙원이라. 에덴 동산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에덴 동산 정말 풍성한 곳이었다. 그와 같이 정말 좋은 곳이다. 에덴 동산과 어디 비교되겠습니까? 정말 사람이 가 이르지 못할 너무너무 좋은 곳, 천국 낙원으로 가게 된다. 맞습니다. 신앙 고백을 제대로 하면 그 고백을 하나님은 받으시고 그 사람 세상을 떠날 때에 그 영혼 천국으로 데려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천국 자체도 귀하지만 천국이 정말 의미가 있는 것은 왜 좋으냐? 주님이 그곳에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모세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불순종을 많이 하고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니까 하나님 화가 나서 나 이 백성하고 이제 같이 하지 않겠다. 모세야, 네가 인도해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 그때 모세가 뭐라 말했습니까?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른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낙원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초가삼간도 천국입니다. 궁궐 같은 곳도 천국이지만 초가삼간도 높은 산도 거친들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바로 낙원이고 그것이 천국입니다. 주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 십자가상의 한 강도에게 너 고백을 내가 기쁨으로 받았노라. 그래, 오늘 네가 죽으면 바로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는다. 가장 좋은 곳으로 간다. 천국으로 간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한다.
이거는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천국 가는데 인간의 공로가 필요합니까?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십자가상의 강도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 가는데 인간의 공로는 전혀 필요 없다는 거. 십자가형을 언도받기까지 이 사람이 살았던 삶이 어떤 삶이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았다. 큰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자, 이제 눈이 열려서 천국이 있음이 알아지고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이 깨달아졌는데 천국 가고 싶어서 자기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천국 가게 해 주십시오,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도 못하는 이 강도, 이제 조금이라도 선한 일을 해서 조금이라도 공로를 세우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마는 손과 발이 지금 못 박혀 있는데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고백 하나 딱 들으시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 한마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그 고백을 받으시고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모하는 사람의 그 기도의 요청에 즉각적으로 응답해서 주어지는 선물이 바로 천국 낙원입니다. 오늘 이 십자상의 한 강도의 심령이 되어서 주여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천국을 사모하시고 그 천국을 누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에 하나님 응답해 주셔서 천국 가시기 전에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몫입니다. 사모하고 주여 제가 그 천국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자격 없는 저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로 들어갈 수 있게 주옵소서. 이런 겸손한 심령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천국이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동행의 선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충만한 이 새벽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